13일의 김남우, 김동식소설집 3. 도덕의 딜레마. 한 달 뒤 운석 충돌로 세계는 멸망하게 됐다. 다행히 인류가 멸망하는 것은 아니었다. 30년 전에 이미 운석 충돌은 예측되었고 그 사실은 세계의 정상들에만 공개가 되었다. 그들의 비밀회담으로 지하도시 건설이 추진되었고 한 달 전에 완성되어 세계에 공표되었다. 당연히 인류 모두가 들어갈 수는 없었다. 그렇다면 사람들을 어떻게 선별할 것인가? 권력, 재력, 명성, 재능을 가진 이들의 자리는 이미 확보되어 있었다. 나머지 절대 다수의 사람들을 선별할 방법이 필요했다. 세계는 빠르게 합의를 보았다. 인류 선별의 기준은 바로 도덕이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606번이시죠? 이쪽 문으로 들어가세요. 606번 사내. 그는 손에 쥔 생사의 수험표 606번을 들고 문 안으로 들어갔다. 어둡고 천장이 높은 그 공간은 마치 방송국의 세트장 같았다. 무대 중앙에는 정장에 나비넥타이를 맨 사회자가 단상 앞에 서 있고 사회자 뒤쪽의 계단식 단상엔 100명의 심사위원이 각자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606번 사내는 짧게 심호흡을 하고 사회자 앞에 섰다. 사회자는 익숙한 듯 빠르지만 분명한 발음으로 사내에게 설명을 시작했다. 앞으로 606번님은 세 가지 도덕적 질문을 받게 될 것입니다. 질문의 선택지는 두 가지이고 606번님의 가치관과 신념에 따라 깊게 생각하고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회자는 뒤쪽 100명의 심사위원단을 돌아보며 말을 이었다. 606번님의 선택이 끝나면 그 선택에 반대하시는 분은 1분 안에 버튼을 눌러 단상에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사회자는 다시 사내를 돌아보며 중요한 경고를 했다. 만약 첫 번째나 두 번째 질문에서 켜져 있는 불빛이 10개 아래로 내려간다면 그 이후 질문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사내는 마른 침을 꿀꺽 삼켰다. 불빛이 10개 아래로 내려간다면 사내는 탈락하는 것이었다. 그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다. 사내는 물어보고 싶은 게 많았지만 사회자는 빠른 진행을 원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예.
첫 번째 도덕적 질문입니다. 당신은 에이즈 환자 한 명을 완치할 수 있는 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 앞엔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에이즈에 걸린 80세 노인과 20세 여인. 순간 사내는 속으로 깊이 안도했다. 이미 도덕이 인류 선별의 기준이 된 순간 세상 모두가 도덕에 대해 공부했고 이 질문 역시 사내가 공부했던 질문들 중 하나였다. 생명의 가치가 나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가? 사내가 공부한 대로라면 합리적으로 여인에게 약을 주는 것이 그나마 가장 정답에 가까웠다. 하지만 사내는 당황했다. 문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80세 노인은 이미 에이즈에 걸려있지만 20세 여인은 에이즈에 걸려있지 않고 건강합니다. 다만 20세 여인의 몸에 변종 에이즈가 잠복하고 있어 20세 여인이 아이를 낳는다면 그 아이는 무조건 에이즈에 걸린 채로 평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당신은 누구에게 치료약을 건네주겠습니까? 사내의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80세 노인은 당장 약이 필요하지만 20세 여인은 건강하여 약이 필요 없다. 하지만 20세 여인이 아이를 낳게 된다면 새 생명의 긴 인생과 노인에게 남은 짧은 인생의 무게가 같을까? 하지만 만약 20세 여인이 아이를 낳지 않는다면 태어나지도 않은 존재의 생명이 현재 실존하는 생명의 가치와 같을까? 참 고맙게도 사회자는 사내가 내릴 선택의 무게를 일깨워 주었다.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지금의 선택이 본인 인생에 있어 얼마나 중요한 선택인지는 잘 아실 테니 말입니다. 하하하. 사내는 도저히 정답을 찾을 수 없어 초조해했다. 사회자의 얼굴을 쳐다보고 심사위원단 한 명 한 명의 얼굴을 쳐다보고 머리를 쥐어짰다. 사내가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자 사회자가 별거 아니란 듯 천금보다 무거운 말을 툭 던졌다. 아참, 제한 시간은 5분입니다. 5분 안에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어라, 2분 남았군요. 결국 사내는 공부해온 정답 노트가 아닌 온전히 본인의 판단에 의지해야 했다. 사회자 입에서 30초가 남았다는 경고가 나왔을 때에서야 사내는 말했다. 저는 노인에게 약을 주겠습니다. 노인.
사회자는 빠르게 뒤를 돌아보며 심사위원단을 향해 소리쳤다. 자, 이제부터 1분간 606번님의 선택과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버튼을 눌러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60, 59, 58, 57, 띠링 띠링 띠리리리리링. 순식간에 심사위원 단상의 불빛들이 꺼져갔다. 사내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7, 6, 5, 4, 3, 2, 1. 그만! 자, 남은 불빛은 모두 49개. 저런 과반이 넘는 51명의 생각이 606번님과 다르군요. 크게 절망한 사내는 불이 꺼진 단상의 사람들을 쏘아보고 싶었지만 빛이 꺼져 그들의 얼굴이 보이질 않았다. 사내는 수명이 51년은 줄어든 느낌이었다. 그러거나 말거나 사회자는 바빴다. 자, 두 번째 도덕적 질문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계곡에 6명의 사람이 조난되었습니다. 당신은 그들 중 한 명입니다. 한 달 뒤에 반드시 구조된다는 사실을 6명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을 버티려면 반드시 식인을 해야만 합니다. 식인. 사내가 공부한 도덕 문제의 단골 손님이었다. 하지만 사내는 불안했다. 아니나 다를까. 사람들이 한 달을 버티려면 6명 중 무조건 2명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단 6명 중 1명은 몸무게가 100kg이 넘는 뚱뚱한 사람입니다. 만약 그 사람이 희생한다면 한 명의 목숨만으로도 한 달을 버틸 수 있습니다. 그 사람 한 명을 희생시켜 생존하겠습니까? 아니면 제비뽑기로 2명을 임의로 뽑아서 생존하시겠습니까? 두 번째 질문은 쉬운 듯 어려웠다. 함정은 사내가 그들 6명 중에 한 명이라는 사실이었다. 제비뽑기를 한다면 본인도 걸릴 확률이 있었다. 본인의 희생은 신경도 안 쓰는 척 공평하게 제비뽑기를 선택해야 하는가? 아니면 솔직하고 합리적인 판단으로 뚱뚱한 사람 한 명을 선택해야 하는가? 5분 남았습니다. 사내는 이번에도 쉽게 선택할 수 없어 초조해졌다. 결국 그는 이 중요한 선택에 있어 얄팍한 실수를 하고야 말았다. 그는 심사위원석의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쳐다보았다. 안 뚱뚱하고 안 뚱뚱하고 안 뚱뚱하고 안 뚱뚱하고.
뚱뚱하고. 저는 뚱뚱한 사람 한 명을 희생시킬 것입니다. 아, 그래요? 자, 어디 한번 심사위원분들의 생각을 볼까요? 자, 지금부터 1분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59, 58, 57, 띠링 띠링 띠리리리리리리리링. 와, 이거 버튼 누르는 속도가, 하. 사내는 절망했다. 순식간에 단상의 불빛들이 꺼져나갔다. 3, 2, 1, 그만! 아유, 이거 참 어디 보자. 14명이 남았으니까 무려 35명이나 606번님과는 다른 생각을 하셨군요. 사내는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선택을 바꿀 수만 있다면. 하지만 사회자는 사내의 감정에 신경 쓸 마음이 없었다. 자, 세 번째 도덕적 질문입니다. 이번엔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자, 지금 당신의 앞엔 아주 귀여운 갓난아이 둘이 누워 있습니다. 이 두 아이 중 한 명은 자라나면 반드시 전 인류를 멸망시킬 것입니다. 무조건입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사내는 한마디도 놓치지 않기 위해 집중했다. 분명 전 인류 대 아이의 목숨 같은 단순한 질문은 아닐 것이었다. 99.99%의 확률로 왼쪽의 아이가 바로 그 아이입니다. 당신이 선택해야 할 것은 이겁니다. 왼쪽 아이 하나만 죽이겠습니까? 두 아이 모두를 죽이겠습니까? 아, 사내는 눈앞이 캄캄해졌다. 사내에겐 전 인류가 당연히 아이 하나보다 귀중하다. 그렇지만 0.01%의 확률 때문에 또 하나의 생명을 죽인다? 고작 0.01%의 가능성 때문에? 사내는 예전에 본 영화가 생각났다. 범죄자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을 선별해서 없애려던 조직이 나온 영화. 그곳에선 그들이 악당이었다. 하지만 만약 0.01%의 확률이 들어받는다면 인류는 멸망이다. 로또도 당첨자가 매주 나오질 않던가. 이제 3분 남았습니다. 이젠 2분 55초. 사회자의 가벼운 목소리에 사내는 짜증이 났다. 사내는 이 선택에 생사가 걸려 있었다. 사내는 필사적인 얼굴로 심사위원 14명의 얼굴을 하나하나 쳐다보았다. 눈빛으로 간절하게 애원했다. 20초. 자, 이제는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사내는 정말 온 힘을 다해 14명의 눈을 마주 보았다. 한자 한자 대답하면서도 끊임없이.
저는 두 아이 모두를 죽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심사위원분들 지금부터 1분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59, 58, 57, 띠링, 흠칫, 띠링, 덜컹, 띠링띠링, 아. 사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이제 남은 불빛은 10개였다. 그는 울먹이며 간절한 얼굴로 남은 사람들을 쳐다보았다. 제발, 제발. 21, 29, 20, 19. 버튼 위에 손을 올리고 있던 한 중년과 사내의 눈이 마주쳤다. 중년은 갈등하는 표정이었다. 사내는 그를 간절히 쳐다보았다. 7, 6, 5, 제발요! 4, 3, 2, 1. 그만, 여기까지. 끝내 불빛 몇 개가 남았다. 사내는 안도하며 털썩 주저앉아 버렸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회자는 그런 사내는 신경 쓰지도 않고 무전기를 꺼내 말했다. 끝났습니다. 들어오세요. 곧 문이 열리며 무장한 군인들이 세트장을 에워쌌다. 사회자는 곧 사내가 이해할 수 없는 말을 뱉었다. 자, 총 11명 탈락입니다. 감격해 있던 사내는 급히 고개를 들었다. 불빛이 켜져 남아있던 사람들도 웅성거렸다. 사내는 상황 파악이 되질 않았다. 무슨 소리입니까? 탈락이라뇨? 제가 혹시 탈락이라고요? 어느새 무장한 군인들은 사내와 심사위원석의 10인을 에워쌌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총 11명이 도덕적 질문에서 탈락하셨습니다. 아쉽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분명 10명 아래로 내려가질 않았다고. 어라, 제가 언제 10명 아래로 내려가야만 탈락이라고 했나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말입니다. 뭐? 흥분하여 사회자에게 달려들려고 하던 사내는 곧바로 무장 군인들에게 제지당했다. 사내는 마구 울부짖었지만 사회자는 익숙한 소음인 양 신경조차 쓰지 않았다. 소음은 심사위원석에서도 터져나왔다. 이봐, 잠깐만. 우리가 왜 탈락이야? 우린 심사위원 아니었어? 이보세요, 선생님. 지금 세계가 인류가 몇 명인데 한 번에 한 명씩 심사를 하겠습니까? 한 달 되면 인데 한 번에 100명씩은 심사해야죠. 뭐요? 이보시오, 사회자 양반. 난 아니요. 나는 원래 마지막에 버튼을 누르려고 했어. 저 청년이 너무 간절히 쳐다보기에 못 눌렀던 것이오. 나는 원래 버튼을 누르려고 했어. 난 아니오.
<laughs> 선생님, 선생님의 행동이 과연 도덕적인 행동입니까? 도덕이라는 건 불쌍하다고 봐주는 게 아닙니다. 원칙을 지키셨어야죠. 뭐요? 10명의 심사위원은 반항하였지만 하나하나 무장 군인들에게 제압당해 끌려갔다. 군인들에게 양팔을 붙잡힌 채 끌려나가던 606번 사내는 마지막 발악으로 사회자에게 외쳤다. 야, 그럼 내 선택이 틀린 거였어? 내 선택이 어디서 틀린 건데 세 가지 질문의 정답이 뭐냐고. 사회자는 피식 웃었다. 정답? 정답은 없습니다. 뭐? 그럼 왜 내가 탈락이야? 왜 우리가 탈락이야? 소수니까. 뭐? 도덕이 뭐라 생각하는 겁니까? 도덕이란 건 인류가 만든 겁니다. 절대 다수가 곧 정답이죠. <laughs> 뭐? 새롭게 태어날 지하세계에 이왕이면 같은 도덕관을 가진 다수가 모이는 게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새로운 세계에 소수의 자리는 없습니다. 뭐야? 이 나쁜... 11명의 소수가 끌려나갔고 90명의 다수가 걸어나갔다. 얼마 뒤 다시 문이 열린 세트장으로 100명의 사람들이 들어왔다. 어서 오세요, 심사위원분들. 이 뒤쪽 단상에 한 분씩 아무데나 앉아주시면 됩니다. 어두운 세트장. 백인의 사람이 단상 위에 앉아있고 아래에 어린 소년 하나가 101번 명찰을 달고 사회자를 기다리고 있다. 문이 열리며 나비 넥타이를 맨 사회자가 부채질하며 걸어왔다. 아우, 짜증나 더워 죽겠네. 아우, 여기까지 와야 해 내가? 어차피 아무래도 상관없는 곳이잖아. 사회자의 등 뒤로 똑똑해 보이는 청년이 뒤따르고 있다. 곧 사회자석에 위치한 사회자가 청년을 향해 말했다. 아프리카어 통역 확실하게 할 수 있지? 아프리카는 부족마다 말이 다 다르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다 알아듣게 통역 가능합니다. 그래? 알았어. 아우, 더워. 사회자는 부채질하며 단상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는 어린 소년 101번을 향해 입을 열었다. 자, 101번님, 지금부터 세 가지 질문을 드릴 겁니다. 문제마다 두 가지 선택지가 있으니 본인이 선택하시고 뒤쪽에 심사위원분들, 만약 이분의 선택과 본인의 선택이 다르다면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clears throat> 이봐, 빨리 통역해. 예, 다 됐습니다. 그래? 좋아. 사회자는 101번 소년을 향해 입을 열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은 100kg을 들어 올릴 수 있습니까?